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진출판사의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실기 기본서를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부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책에 보면은 상식 기출문제하고 기출 유형이 있는데요. 그 차이는 뭐냐면은 상식 기출문제는 특정 시험 회차에서 실제로 냈던 문제를 의미하고요. 기출 유형은 과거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었던 문제 패턴이나 유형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컴활 1급 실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 다 중요하지만은 엑셀은 계산 작업, 특히 배열 수식, 그 다음에 분석 작업, 프로시저, 자, 이렇게 있고요. 계산 작업은 30점이라는 아주 큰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액세스는 매크로, 프로시저, 쿼리가 있고요. 쿼리 중에서는 또 이제 어려운 부분이 crosstab query가 있습니다. 쿼리 부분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은 합격을 하려면은 100점을 맞을 필요가 없죠. 그 커트라인 넘으면 되죠. 그러면은 점수를 어느 정도 획득을 해야지 합격선에 올 수 있는지 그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셀은 기본 작업이 배점이 15점이에요. 기본 작업은 고급 필터, 조건부 서식, 페이지 레이아웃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다 맞춰서 15점을 목표로 해서 시험해 보시면 되고요. 계산 작업은 30점이에요. 30점. 한 문제당 6점이에요. 5문제인데 이거는 18점. 세 문제를 맞춘다는 생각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고요. 분석 작업은 피벗 테이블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20점 만점에 20점 모두 다 획득을 한다는 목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작업은 VBA라고 해서 간단하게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 부분하고 차트 이런 게 있는데 35점 만점에 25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배점 중에서 78점이라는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액세스는요. 자, 먼저 DB 구축 배점 25점인데 이거는 쉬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목표 점수를 25점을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입력 및 수정 이것도 20점 만점에 20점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회 및 출력 20점 만점에 15점을 목표로 해서, 그 다음 처리 기능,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쿼리가 들어있는 건데요. 35점 만점에 15점, 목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점 만점에 83점을 획득할 수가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험 때 문제를 푸는 순서가 있는데요. 자, 물론 이제 처음부터 풀면 되지만은 조금 더 전략적으로 다가가면은 엑셀은 기본 작업, 분석 작업, 기타 작업, 계산 작업. 기본 작업, 분석 작업, 기타 작업까지 끝내고 15분 정도가 남으면 적당해요. 그 남은 시간 동안 계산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액세스는 그냥 순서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컴활 1급 실기가 합격률이 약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공부량이 중요하고요. 자, 지금 본인이 지금 보고 있는 책 2, 3회독 정도를 하고 나서 시험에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제 영진출판사의 이기적 책을 기준으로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이기적 스터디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 가입하시고 이제 보시면은 기적의 기출 복원이라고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은 컴활 2급 실기는 안 그런데 컴활 1급 실기에서는 신유형 문제가 나와요. 문제를 응용하거나 좀 꽈가지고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올려주는 기적의 기출 복원이라고 있고요. 자, 그거를 시험 전에 꼭 보시고 시험에 응시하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책을 사셨으면은 구매 인증이라고 있는데요. 구매 인증을 하면은 모의고사를 메일로 보내줘요. 자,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죠. 액세스가 잘 사용이 안 돼서 더 어려울 것 같죠. 근데 이제 사실 시험 보면은 엑셀이 더 어려워요. 자, 뭐 배열 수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인덱스 매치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교재 이제 예제 파일을 설치하면은 채점 프로그램이 이제 깔리는데요. 그 채점 프로그램으로 돌렸을 때 80점일 때, 자, 시험에 응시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채점 프로그램을 돌려서 어디가 약한지 그 약한 부분을 파악해서 집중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이 컴활 1급은 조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접수할 때 3번, 4번, 3번, 4번 연속해서 접수를 해가지고 그 중에서 한두 개는 합격한다는 마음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좋아요. 자, 그리고 컴활 1급 실기가 2024년도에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종전보다 좀 어려워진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엑셀에서 분석 작업, 뭐 예를 들면 피벗 테이블 있죠. 그 하나라도 틀리면은 점수가 통으로 깎여요. 점수가 다 날라가요. 자, 그리고 자, 엑셀에 보면은 VBA라고 해서 계산 작업에 사용자 정의함수 한 문제하고 기타 작업에 프로시저 문제가 있는데, 자, 이거는 조금 이제 뭐 코딩을 해야 돼가지고 어려워 보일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함수보단 쉬워요. 자, 이게 뭐 다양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함수보단 쉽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이 이제 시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 시간이 금인데 단축키를 외워놓는 것도 많은 도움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비주얼 베이직 창 VBA라고 하는데 그거는 Alt F11번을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셀 서식은 컨트롤 1번 누르면은 바로 셀 서식이 열려요. 그리고 자, 시트 간 이동. 자, 시험 볼 때 파일을 열잖아요. 파일을 열면은 그 아래 뭐 기본 작업, 계산 작업, 분석 작업 나오는데 그 시트 간에 이동할 때는 컨트롤 page down을 누르면은 이렇게 시트가 넘어가요. 자, 단축키를 말씀드린 이유는 시간이 금이라서 그래요. 단축키를 쓰면은 그냥 마우스로 딱딱 하는 것보다는 더 빨라요. 빠르고 쉬워요. 자, 그래서 단축키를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혹시라도 이기적 책을 구매하셔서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앞에 이론 부분을 보시고요. 대표 기출, 상시, 기출 유형 순으로 보시면 돼요. 대표 기출은 이 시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한번 감을 얻을 수 있는 문제라서 대표 기출 먼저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상시 문제, 기출 유형 문제 순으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두들 합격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